그것도 수치예요. 수치인데 그건 수치 가해자를 인정 안 해준 사람, 알아차리지 못한 분들한테 나타난 증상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뭘 조금 일을 잘못하면 두 가지 마음이 올라와요. 첫째는 너 이것도 못해? 너 죽어버려. 너 같은 게 왜 살아? 하면서 여러분 그런 경험 한 번쯤 있을 거예요. 자기가 잘 못할 때 공격했던 마음. 그게 가해자거든. 그 가해자는 나를 망치는 에너지거든요. 나를 공격하기 때문에 나를 무능하게 만들고 나를 아프게 하고 병이 생기게 하고 나를 가난하게 하고 이런 에너지잖아요. 가해자는 나를 힘들게 하는 에너지. 그걸 보는 두려움을 느끼면서 나를 공격하고 있네? 이렇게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게 가해자인지 몰라요. 계속 끄달려서 하루 종일 자기를 계속 공격하면서 살거나 아니면 그 마음이 올라오면 너무 무서우니까 자기 가해자 보는 게 무서우니까 두려움으로 훅 버리고 안 봐요. 두 번째는 내가 이걸 잘 못할 때 두려움으로 올라와요. 이거 어떡하지? 남들이 부장님한테 혼나겠네? 이렇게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 부장님한테 혼나지 않았죠. 그런 일을 갖고 두려움이 딱 올라올 때 이 두려움도 사실은 가해자예요. 날 협박하고 있잖아. 겁주고 있잖아. 너 혼날 거야. 너 부장님한테 혼날 거라고. 이렇게 두려움이 올라올 때 날 협박하면서 너 문제 있다고. 이것도 가해자거든요. 그 두려움을 볼 때도 훅 놀라면서 두려워해야 돼요. 날 협박하는 가해자가 올라왔네? 이렇게 마음이 사실은 다 현실을 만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창조하느냐. 지금 말한 이 예로 설명해보면 나를 계속 가해해. 잘못했다. 그러면 여러분 집중이 됩니까? 이 일에? 고쳐서 다시 하려고 하는데 안 돼. 계속 괴롭기만 하고 오히려 결과물이 엉망이 되는 거예요. 또 하나, 너무 두려우니까 상사한테 이제 이걸 들고 갔어요. 두려움으로 덜덜덜덜 떨면서 줬어. 상사가 말 한마디 했을 때 제대로 대응을 못해요. 기억도 안 나. 이 두려움 때문에 말하면 될 거를 그냥 참고 결과가 엉망으로 나오게 하죠. 이 가해자는. 사랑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하는 가해자가 그게 주범이거든. 가해자가 쌓이고 쌓여. 이럴 때마다 그 가해자를 못 알아차리고 계속 버렸어요. 그러면 그 가해자의 수치 에너지가 주로 뇌에 쌓이죠. 늘 머리가 아파요. 저도 그랬어요. 저는 주로 죽이고 싶었어요. 저를. 거의. 그래서 이게 너무 심하면 그냥 머리 아픈 게 아니라 불면증으로 가요. 밤에 딱 누우면 이 가해자가 올라와서 공격을 하는데 잠을 못 자게 해. 그래서 막 머리가 아프고 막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화닥증 난다고 하나요? 가슴이 막 뛰고 이렇게 잠이 안 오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분은 계속 이유 없는 두려움이 자꾸 올라와. 그건 뭐냐면 두려움으로 협박했던 가해자를 다 버렸을 때는 뭔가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두려움이 계속. 여러분 보세요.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두려움 이상하지 않나요? 그건 협박하는 가해자야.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두려워하는 것도 사실은 가해자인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그런데 막 너 무슨 일이 일어날 거다. 이거 가해자죠. 협박하는 가해자. 밤새도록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아. 잠 못 자. 불면증까지 가죠. 그 가해자가. 그리고 이 귀의 이명도 그거예요. 귀의 이명은 두려운 말을 너무 많이 들은 분. 조상 중에 그랬거나 내가 그랬거나 사업해서 이렇게 사업 출장 다니고 하는 아버지가 어느 날 전화 왔는데 죽었대. 라든가 이런 어떤 되게 충격적인 말을 많이 듣고 귀로 다 두려움을 많이 체험한 분들은 두려움을 안 느끼려고 안 들으려고 해버려요. 너무 두려워서 벌벌 떠는 그 두려움 마음의 에너지가 귀에서 소리를 내. 안 들을 거야. 너무 무서워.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게 생겨버렸어, 에고가. 눈으로 너무나 두렵고 아픈 걸 많이 본 분은 눈이 아프고 눈이 안 보이고 심지어는 눈을 멀게 해버려. 그런 병을 걸리게 하죠. 아예. 귀가 이렇게 안 들리고 이런 분, 귀가 빨리 먹는 분은 귀로다가 너무 무서운 일을 막 그 전쟁에 가서 총소리를 많이 들었다든가 막 너무 무서운 말을 들었다든가 막 소리 지르는 비명소리를 많이 듣고 고문을 당했다든가 뭔가 귀와 관련한 그런 두려움이 심할 경우에 그렇죠. 그 가해자를 나라고 인정하고 알아차려야 됩니다. 인정해야 그 다음에 그 현상들이 없어져요.